충격적인 비밀, 네티즌상 조직위가 박지현 앨범 손전등을 켜주세요로 거액의 수입을 올렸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구독과 댓글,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십이월 십칠일 네티즌상 조직위원회는 우수 앨범 부문 이 위를 차지한 가수 박지현에게 Please Turn On 앨범으로 엄청난 총수입을 공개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손전등. 이 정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은 아티스트가 음악 이벤트를 통해 벌 수 있는 금액에 대해 궁금해하게 되었습니다. 주최 측에 따르면 손전등을 켜주세요 앨범이 차트에 오르기 위해서는 많은 초기 비용을 지불해야 했다. 이 금액은 이번 행사를 통해 박지현이 벌어들이는 총 수익에 기여했다. 이거 초기 비용이 얼마인가요? 주최 측은 박지현의 앨범이 차트에 오르기 위한 초기 비용이 천만 원인 것을 확인했다. 이 금액은 가수가 네티즌 시상식에 참여해 받는 총 수입 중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또한 전체 득표수의 십삼 점 이 퍼센트인 만 팔천오백오십 표를 획득한 박지현은 거액의 상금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다. 평소와 마찬가지로 이 득표수로 가수는 총 천팔백오십오만 원의 득표수를 얻게 된다. 이로써 박지현의 네티즌상 총수입은 인상적인 수치가 됐다. 팬들과 음악 팬들은 아티스트들이 이번 행사를 통해 얻을 수 있는 막대한 금액의 놀라움을 표하며 오늘날 가요 시상식의 규모와 가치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동시에 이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프로세스와 규제에 대한 논의의 장을 열어줍니다. 이번 앨범의 성공으로 인한 막대한 총수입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박지현은 시상식 직수상과 투표 보너스로 총 이천팔백오십오만 원을 벌어들였다. 십이월 네티즌 어워드에서 박지현의 놀라운 성공은 박지현의 아티스트 경력에 새로운 장을 열었을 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의 팬들이 미치는 영향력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